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영등포갑 출신 국회 부의장 김영주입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 사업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신 조대엽 대표이사장님과 신상훈 공동이사장님, 박홍배 금융노조 위원장님, 김광수 회장님, 그리고 재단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사 년 전 재단이 출범할 때부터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항상 함께해 주신 모든 금융노사 대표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은 노사가 함께 만들고 함께 운영하는 방식의 공익기구란 점에서 출범 당시부터 다른 산업계의 주목을 받았고, 작년부터 본격적인 재단 사업을 시작하면서 취약계층 지원, 지역사회 지원, 청년 일자리 창출 지원 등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회적 약자들을 돕는 재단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금융노조 출신인 저로서도 여러분이 정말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지난 일 년간 재단이 거둔 구체적인 성과와 결실을 공유하고 그것을 더 널리 알리기에 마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뜻깊은 자리에 저도 함께하고 싶은데 국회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해 정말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재단과 함께 소통하면서 재단 사업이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제 역할이 있으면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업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용노동부 장관 이정식입니다. 출범 이후 그간의 성과를 홍보하는 자리로 마련된 금융산업공익재단의 첫 사업보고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 년 전 금융산업공익재단이 출범할 때 제 스스로 놀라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십만 조합원이 임금의 일부를 반납하고 금융기관이 이에 호응하여 출연해서 만든 재단은 세계에서 금융산업공익재단이 유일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협력적이고 연대적인 노사관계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취임하기 전 금융산업공익재단의 사업 중에서 두 가지 사업을 지켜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플랫폼 프리랜서 노동 종사자 지원 사업과 재한 미얀마 유학생 기초생활장학금 지원 사업입니다. 사회 안전망을 온전히 갖추지 못한 플랫폼 노동자들은 제사 차 산업혁명 진행 과정에서 발생한 대표적인 노동 취약 계층이라는 점에서 재단의 안목에 놀랍고 감사했으며, 작년 초 미얀마에서 정치적 혼란이 발생하고 국제 송금이 중단된 상황에서 우리나라에서 유학하고 있는 구백 명의 미얀마 학생에게 재단이 팔 개월 동안 매월 삼십만 원씩 기초생활장학금을 지급한 사업 역시 놀랍고 반가웠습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이 국내외를 넘나들면서 기울이고 있는 사회공헌과 연대의 노력이 우리나라 금융산업과 노사관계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전 세계 저개발 신흥국가들로 진출하는 데도 큰 자산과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융위원장 김주현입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의 첫 번째 사업보고회를 기쁜 마음으로 축하드립니다. 최근 급속히 악화되는 경제 여건과 지속되는 사회적 갈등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밝은 희망의 메시지를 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갈등과 대립의 관계로 인식되고 있는 노사가 힘을 모아 청년층, 취약계층, 그리고 미래 세대인 어린이를 지원하고 우리 사회가 건전한 공동체로 발전해 가는 것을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데 대해 금융위원장을 넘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와 존경을 표하고 싶습니다. 한 곳에 모이는 것이 시작이고 관계를 지속하는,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은 진전이며 같이 성과를 창출하는 것은 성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 년 전 노사가 임금 인상분의 일부를 사회공헌에 사용하기로 뜻을 모았던 것은 시작이었고, 사 년 전 재단을 만들어 새로운 사업을 같이 해온 것은 진전이었으며 함께 일해서 창출해낸 사업의 성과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업보고회는 성공의 완성이 아닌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 공익재단이 우리 사회의 계층 간 그리고 세대 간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새로운 상생의 모델을 제시하면서 찬란한 성과를 내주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 전해철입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 사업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은 지난 오 년간 노사협력의 모범을 잘 보여왔습니다. 앞으로도 조대엽 이사장님과 임직원분들이 함께 더 잘해나가시라 믿고 응원합니다. 다시 한번 행사를 축하드리며 앞으로 재단의 더 큰 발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회 정무위원장 백혜련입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의 이천이십이 년 사업보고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은 금융노사가 함께 사회공헌사업을 수행하며 우리 사회에 온기를 불어넣어 왔습니다. 협력과 존중의 바람직한 모델이 되어 공존의 가치에 대한 깊은 고찰을 해오신 것에 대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앞으로도 금융소외계층 지원을 넘어 사회 통합과 상생의 마중물이 되어주시길 기대하며 금융산업공익재단의 따뜻한 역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공상생연대기금재단 이사장 이병훈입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의 사 년차 사업을 경-, 결산하는 보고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은 노사가 함께 힘을 모아 지난 사 년 동안 사회약자를 보듬는 많은 사업들을 활발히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대전환의 시대를 맞아 우리 재단과 함께 금융산업공익재단이 상생과 연대의 더 큰 역사를 잘 만들어 가시길 바라며 다시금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보고회 축하드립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과 제이금융권의 우분투재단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노동사회를 위해 노사의 연대정신으로 설립된 이례적인 기관들입니다. 그동안 일궈온 의미 있는 사업들의 결실이 빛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재단 활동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함께만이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역사는 늘 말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융산업공익재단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노사가 함께 만든 아주 특별한 재단입니다. 형태도 그렇지만 기능과 역할도 대단히 모범적인 재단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환경 문제, 또 노동 문제, 또 복지 문제, 예, 다각도로 관심을 가지고 지원하는 재단의 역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가 직면한 여러 가지 복지, 환경, 또 혁신 이런 문제에 앞장서서 지원하고 그럼으로써 우리 사회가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해결에 크게 기여하는 귀중한 재단으로 발전하고 성장해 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